오늘 아침은 역대하 십구 장 이십 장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역대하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견자 예후를 통하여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권고하시는 내용입니다. 역대상하를 기록한 저자는 여호사밧 왕의 삶을 평가하고 그의 실패를 북이스라엘의 여덟 번째 왕 아하시야 왕과의 동맹에서 찾으며 섞이면 멸망한다는 역사가의 관점을 마음에 두고 역대하 성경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역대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견자 하나니의 아들 예후를 통하여 하나님을 미워하는 악한 사람을 돕는 것이 옳지 않다고 여호사밧 왕을 책망하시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일 절 말씀, 유다왕 여호사밧이 무사히 예루살렘에 자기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니의 아들인 선견자 예후가 그를 만나러 와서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께서 사악한 사람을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면 되겠습니까? 이 일로 여호와의 진노가 왕께 내렸습니다. 그러나 왕 안에는 선한 것이 있습니다. 왕이 이 땅에서 아세라 우상들을 없애고 하나님을 찾는 데 마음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 역대하 십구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거하며 브엘세바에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백성들을 살피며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권고하며 남유다의 견고한 성읍마다 재판관을 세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재판하라고 명하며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과 족장을 세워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일을 섬기게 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사 절 말씀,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던 여호사밧은 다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에 이르기까지 백성들 가운데로 나가서 백성들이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여호사밧은 그 땅 유다의 요새마다 재판관들을 세웠습니다. 그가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하는 일을 가만히 생각해보라. 너희가 사람을 위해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해 재판하는 것이다. 너희가 판결을 내릴 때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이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깊이 생각해서 재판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공평과 치우침도 없으시며 뇌물을 받지 않으신다. 여호사밧은 예루살렘에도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 이스라엘의 우두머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율법을 섬기고 다툼을 해결하도록 했습니다. 여호사밧은 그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다해 섬겨야 할 것이다.
이 성들에 살고 있는 너희 형제가 너희 앞에 들고 오는 사건이 피 흘린 일이든지 율법이나 명령이나 규례나 법도에 관한 것이든지 너희는 그들에게 경고해 여호와께 죄짓는 일이 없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분의 진노가 너희와 너희 형제들에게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면 너희가 죄짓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에 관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고 왕에 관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이스마엘의 아들인 유다 지파의 지도자 스바댜가 다스릴 것이며 레위 사람들이 너희 앞에서 관리로 섬길 것이다. 담대하게 행동하여라. 여호와께서 선하게 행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세 번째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내용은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예언에 따라 남유다는 강력한 모압과 암몬 연합군에 침공하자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간구드리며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모압과 암몬 연합군을 패퇴시키시고 남유다에게 승리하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일 절 말씀. 이 일 후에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여호사밧에 대항해 싸우려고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호사밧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큰 군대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부터 왕을 치러 오고 있습니다. 벌써 하사돈 다말 곧 엔게디까지 이르렀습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께 마음을 다해 간구하고는 온 유다의 금식을 명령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여호와께 도움을 청하려고 함께 모였습니다. 유다의 모든 성에서 모여와서 여호와를 찾아왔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성전 새 뜰 앞에 모인 유다와 예루살렘 무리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여호사밧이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이시여 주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주님께서 모든 민족의 나라들을 다스리십니다. 능력과 힘이 주님의 손에 있으니 어느 누구도 주님께 대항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님의 친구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영원히 주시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들이 거기 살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 성소를 짓고는 말했습니다. 심판의 칼이나 전염병이나 기근 등 재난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이 있는 이 성전, 주님께서 계시는 곳에 서서 고난 가운데 주님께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에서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땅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그들에게서 물러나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내일 너희는 그들을 향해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갈 것이니 너희는 예, 여루엘 광야의 골짜기 끝에서 그들을 만날 것이다. 이 전쟁에서 너희는 싸울 것이 없다. 유다와 이스라엘아, 그저 너희 자리를 지키고 굳게 서서 너희와 함께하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그런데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저 큰 군대에 맞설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오직 우리 눈은 여호와만 바라볼 뿐입니다. 유다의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아내들과 자식들과 어린아이들과 함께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있는 아삽 자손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했습니다. 그는 맛다냐의 현손이며 여히엘의 증손이며 브나야의 손자이며 스가랴의 아들이었습니다. 아, 야하시엘이 말했습니다. 여호사밧 왕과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여, 잘 들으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큰 군대가 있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 전쟁이 아니라 내 것이다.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일 너희는 그들을 향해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것이니 너희는 여루엘 광야의 골짜기 끝에서 그들을 만날 것이다. 이 전쟁에서 너희는 싸울 것이 없다. 유다와 이스라엘아, 그저 너희 자리를 지키고 굳게 서서 너희와 함께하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일 그들을 맞으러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호사밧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했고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백성들은 엎드려 여호와를 경배했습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 몇 사람이 일어나 매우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아침 일찍 그들은 드고아 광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출발하자 여호사밧이 서서 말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아, 내 말을 잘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든든히 설 것이다. 그분의 예언자를 믿으라. 너희, 그러면 너희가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의논해 찬양하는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들이 군대보다 앞서 나아가면서 찬양드렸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자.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도다. 그들이 노래하며 찬송을 시작하자 여호와께서 유다에 침입한 암몬과 모압과 세일의 군사들을 칠 복병을 숨기시고 그들을 치게 하셔서 그들이 패했습니다. 암몬과 모압 군사들은 세일산에서 온 군사들을 대항해 일어나 세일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들이 세일 군사들을 다 죽이고 나서는 자기들끼리 서로 죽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그 광야가 보이는 곳으로 가서 그 큰 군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땅바닥의 시체들 뿐이었습니다. 아무도 피해 도망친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호사밧과 군사들은 그들의 물건들을 빼앗으려고 나갔습니다. 그들 가운데 엄청난 양의 값진 물건과 옷과 양식들이 널려 있었는데 다 가져갈 수 없을 정도로 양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 모으는 데만 삼 일이 걸렸습니다. 사일째 되는 날 그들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리하여 그곳이 지금까지도 브라가 골짜기라 불리는 곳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군사들은 여호사밧을 앞세우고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이기는 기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하프와 수금과 나팔을 연주하며 여호와의 성전으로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들과 어떻게 싸우셨는지에 대해서 들은 모든 나라, 다른 나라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사밧의 나라가 평화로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주변에 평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번째 역대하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내용은 여호사밧이 삼십오 세의 남유다 네 번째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을 다스리며 아버지 아사 왕의 길로 행하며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을 폐하지 않았으며 북이스라엘의 여덟 번째 왕 아하시야 왕과 교제하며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으나 마레 사람 마레사 사람 도나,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의 예언대로 배가 파손되어 다시스로 가지 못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의 유다 왕이 됐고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 어머니는 시리의 딸 아수바였습니다. 여호사밧은 모든 일에 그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해 그 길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눈앞에 옳은 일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산당이 많아 백성들은 아직 그 마음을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리지 못했습니다. 여호사밧이 다스리던 때 다른 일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 곧 이스라엘 왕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나중에 유다 왕 여호사밧은 매우 악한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조약을 맺었습니다. 두 왕은 연합해서 다시스로 항해할 때 배를 만들었는데 그들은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만들었습니다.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에 대해 예언하며 말했습니다. 왕이 아하시야와 조약을 맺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이 만든 것을 부수실 것입니다. 그의 말대로 배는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나, 만남의 복으로 섭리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이 악을 행하는 북이스라엘 여덟 번째 왕 아하시야 왕과 교제하여 다시스로 보내려는 배를 만들지만 엘리에셀의 예언대로 배가 파손되는 것을 보며 간구드리오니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거듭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람들을 만나 하나님을 더 가까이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사랑하는 만남의 복으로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만남의 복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